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주차 체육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운동에 가장 필요한 코어를 단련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가 무엇이냐? 허벅지에서 허리까지 우리 몸에 파워를 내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코어라고 해요. 요걸 단련시키는 운동 4가지를 돌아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플랭크 자세, 기본적인 플랭크 자세가 되고요. 두 번째는 플랭크 자세에서 한쪽 팔과 한쪽 무릎 들어주면서 하는 자세. 세 번째는 플랭크 자세에서 앞뒤로 이동하는 것. 네 번째는 여러분 좋아하는 슈퍼맨 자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플랭크 자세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플랭크 자세는 요 팔꿈치를 지면에 수직으로 붙여준 다음 팔을 주먹을 가볍게 쥔 채로 앞쪽으로 뻗어주시면 돼요. 자, 일단 정면에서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팔을 어깨 넓이로 먼저 벌린 다음 가볍게 이 자세 유지해 주시면 돼요. 자, 측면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 자, 수직 90도 배웠죠? 각도에 대해서 배웠을 겁니다. 주먹을 쥐고, 자, 이렇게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면 되고, 시선은 정면. 여기서 중요한 점은 허리가 너무 꺾이거나 너무 바닥에 붙으면 안 되고, 적당한 높이가 떠줘야 돼요. 그리고 아치형으로 살짝 엉덩이를 빼면서 뒤로 말아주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힘을 준 채로 유지시켜주면 됩니다. 자, 요것이 첫 번째 플랭크 자세 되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숨 차서 손에 땀이 찔찔 나고 있는데, 여러분은 선생님보다 젊으니까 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동작, 플랭크 자세 유지한 다음, 자, 한쪽 왼발이에요. 왼발 반대팔 손 뻗어주기. 으아! 다음 플랭크 자세 유지한 다음 다리 먼저, 팔 먼저. 쉽지 않은 동작인데, 자기가 버틸 수 있는 높이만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세 번째는 플랭크 자세에서 플랭크 자세를 취한 다음에 천천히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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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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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앞뒤로 이동하는 동작 되겠고요. 네 번째, 슈퍼맨 자세 해보겠습니다. 슈퍼맨 자세, 슈퍼맨 어떻게 하죠? 두 손을 하늘 향해 뻗고 다리는 쭉 뻗어주세요. 이것을 누워서 하면 돼요. 누운 채로 시선은 하늘 보고 5에서 10초 유지한 다음 돌려주세요. 아야야야야! 자, 반대로도 시선은 정면, 손발은 바닥에서 떨어지고 5에서 10초 유지한 다음 다시 돌려줍니다. 앞뒤로 두 번 하면 끝 되겠습니다.